굉장히 끊임없이 다양성을 요구하는 사회에서 어, 우리는 오히려 어, 더 다양해지기 위해서 자기 안에 함몰되는 그러한 경향을 보이고 있는데요. 어, 이번 전시회는 이 공간 안에서 뻔뻔하고 조금은 노골적으로 우리에게 유입되는 그런 정보들을 어, 제한을 하였습니다. 과도한 정보를 제한하였고요. 이 공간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의 시간을 선택을 하시고 그 시간 동안은 퇴장을 하실 수 없고, 그리고 핸드폰이나 전자기기 등을 어, 제출을 하시고 들어가셔서 이 공간에서 어쩔 수 없이 멈춰야 하는 그러한 시간을 어, 보내셔야 합니다.